마야인도 점치지 못했던 마야의 운명. 안녕하세요, 씨지팩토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야인도 점치지 못했던 한국 게임 업계에서 마야와 맥스의 점유율을 제가 감히 점쳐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뇌피셜이니 아니면 말고요. 다들 알다시피 한국 게임 업계에서는 맥스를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쓰는 것 같습니다만, 사실 해외에서는 대부분이 마야를 사용하고 맥스는 한국이 인공호흡기를 달아주는 것 같이 살려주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런 맥스의 점유율이 과연 한국에서 떨어질 수 있는지 제가 한번 예상을 해보겠는데요. 조만간 맥스의 점유율이 떨어져서 마야가 많이 치고 올라갈 것 같은 미래가 저에게 보입니다. 삼 대 칠 정도까지요? 저는 왜 이런 예측을 하고 이 예측이 맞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충족이 되어야 하는데 이 조건들은 무엇인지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한국 게임 업계에서 맥스가 장악을 하게 된 역사와 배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과거 호환 마마 전쟁이 가장 무서운 시기, 한국에서는 맥스가 저렴하고 마야는 꽤 비싼 프로그램이었기에 게임 업계에서는 자연히 맥스를 사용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는 오토데스크가 마야를 인수하기 전이었고 마야가 고급 프로그램과 같은 이미지가 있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게임 업계는 맥스를, 애니메이션 분야는 마야를 쓰기 시작하게 되었지만, 아시다시피 한국에서는 애니메이션이나 다른 분야가 성장하지 못하고 게임 시장만 커지면서 맥스의 유저들을 많이 늘리는데 한몫하게 됩니다. 지금은 오토데스크가 마야를 인수하고 두 프로그램의 가격은 거의 동일시되면서 어떤 프로그램을 구매해서 사용하냐는 크게 중요하지 않지만, 현재 한국 게임 업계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맥스를 쓰고 있기에 취직이나 이직 시 반드시 맥스를 사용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제가 사전조사를 하다 보니 또 한국의 문화적인 측면도 지켜볼 수가 있었는데요. 묻고 따지지도 말고 맥스를 써야 하는 문화적 측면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왜 마야를 굳이 지금에 와서 사용을 해야 할까요? 이미 구십 퍼센트 이상이 쓰는데 왜 굳이 사용을 해야 할까요? 사실 모델링이나 다른 파트는 어떠한 프로그램을 사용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놈이 그놈이며 툴은 툴일 뿐입니다. 이드 소프트웨어 같은 마야나 맥스 기반이 아닌 모도를 쓰는 회사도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파트만 마야를 사용하고 있고요. 사실 게임 제작에서 모델링이나 다른 파트는 어떤 프로그램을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퀄리티 차이도 크게 나지 않고요. 하지만 애니메이션 쪽은 마야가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맥스는 biped라는 뼈대를 사용해서 캐릭터의 본을 받고 애니메이션을 간단하게 할 수 있지만 이것이 한계도 있고 마야처럼 정교한 애니메이션을 하기에는 역부족이라고 합니다. 마야에서의 rigging과 blend shape 등 애니메이션 쪽에 좀 더 강세를 보이기에 자연스레 애니메이션 분야에서는 마야를 사용하지만 게임 업계에서는 이런 기능들이 아직 활발히 사용되지 않고 있어 맥스를 쓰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연기자들이 실제 연기하는 동작을 캡처해서 쓰리디로 전환하는 기술인 모션 캡처와 같은 기능도 마야 기반으로 인프라가 구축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연기자의 미묘한 감정 표현을 해야 하는 facial rigging과 blend shape도 마야에 더 잘 구축이 되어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한국 게임 업계에서는 지금까지 많이 사용할 필요가 없었죠. 한국 게임에서 시네마틱을 흔히 다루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외국의 콘솔 게임에서 섬세한 감정 표현이 필요한 시네마틱에서 주로 필요한 기능들이며 기술과 인프라가 요구가 되는 기술들입니다. 그리고 마야에서는 파이썬을 사용하여 스크립트를 짤 수 있다는 점도 테크니컬 아티스트와 이 스크립트를 사용하여 개발 환경을 개선시킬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더 많은 유저들이 마야를 사용하기에 콘솔 게임 제작 시 커뮤니티 자료도 마야 쪽이 더 다양한 편입니다. 이는 게임 개발자들이 더욱 쉽게 필요한 자료를 찾아 게임 개발을 하는 환경을 향상시켜 줄 수 있는 인프라 중 하나가 됩니다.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해외에서는 맥스보다 마야를 사용하여 콘솔 게임 제작을 하는 인프라가 잘 구축이 되어 있는 실정입니다. 그럼 왜 이제서야 한국의 게임 업계에서는 마야 사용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일까요? 그 답을 듣기 전에 잠시 근현대 한국 게임 역사에 대해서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 년까지는 한국 게임이 온라인 피씨 쪽으로 크게 성장하고 중국이 한국을 모방하거나 기술자들을 영입하여 게임 제작을 하고는 했었죠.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한국 게임이 더욱 크게 발전하여 세계적으로 인지도를 쌓는 퀄리티의 게임이 곧 나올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반전은 스마트폰이 이 세상에 태어나면서 바뀌었죠. 상대적으로 저렴한 제작비로도 큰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 황금알 같은 존재를 알고 맛을 들인 후부터는 소기업이든 대기업이든 모두 스마트폰 게임에 집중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돈을 벌어야 하는 비즈니스 차원에서는 당연한 선택이라 보여집니다. 모두가 모바일 게임에 집중하며 심지어 유명한 연예인들을 섭외하여 게임의 내용과 동떨어진 광고로 홍보하면서 자본력의 싸움으로 진화하게 되면서 모바일 게임 시장에도 빈익빈 부익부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때의 십 년을 저는 한국의 잃어버린 게임 시장 십 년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돈은 많이 벌었지만 다른 나라에 비해서 게임성의 성장이나 기술력이 발전하기는커녕 오히려 퇴보한 느낌마저 들게 됩니다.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이런 한국의 게임 시장 분위기에서 대기업과 같이 자본이 충분한 곳에서는 콘솔 게임과 같이 개발 투자가 필요한 분야에 투자를 해서 기술력을 확보하는 투자를 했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을 갖게 됩니다. 예를 들어 닛산이라는 일본의 자동차 회사가 돈을 벌기 위해서 지티알을 생산하지 않는 것과 같이요. 이 닛산 지티알은 수제 자동차로서 엄청난 기술력과 투자의 산물인데요. 이 모델로 매출을 올리기는커녕 오히려 적자만 만드는 꼴이지만 닛산의 기술력을 홍보하는 역할로 제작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식의 투자와 개발을 통해서 한국 게임의 퀄리티를 좀 더 올리는 역할을 대기업에서 감당하면 좋았을 것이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 더 아쉬운 잃어버린 십 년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십 년의 공백을 깨고 다시 게임 강대국으로서 부활을 시도하는 계기가 생겼는데요. 바로 배틀그라운드의 전세계적 히트입니다. 이 배그는 피씨 콘솔 게임으로서 스팀이라는 플랫폼에서 출시를 하여 전세계적으로 데이트를 칩니다. 참고로 밸브사의 스팀은 피씨 콘솔 게임을 구매해서 즐길 수 있는 전세계적 플랫폼입니다. 전세계적으로 널리 사용되는 플랫폼이지만 한국에서는 다소 낯설은 느낌마저 있던 곳이었는데요. 이번 배그의 성공으로 많은 한국 게임 유저분들도 스팀에서 콘솔 게임을 구매해서 즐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국인 누구도 콘솔 게임 시장을 쳐다보지 않고 적은 개발비로 큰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고만고만한 모바일 게임만 바라보며 레드오션을 향해 달려가던 상황에 이 끝없는 행렬의 종지부를 찍어준 이는 외국인 개발자 한 분입니다. 배그는 배틀로얄이라는 장르를 전세계에 유행을 창조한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사실 이 장르는 배그가 처음은 아닙니다. 이 개발자가 다른 게임에서 선보인 적이 있었으며 그 가능성을 믿고 한국의 블루홀에 둥지를 틀고 제대로 게임 개발을 하여 출시해서 대박이 난 게임입니다. 브랜든 그린이라는 미국의 게임 개발자는 데이즈라는 게임 모드를 서로 피 터지게 싸우다 한 명만 살아남는 일본의 영화 배틀로얄의 영향을 받아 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장르의 게임을 배틀로얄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데이즈의 성공으로 에이치 원 제트 원이라는 게임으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이런 성공을 지켜보고 있던 블루홀은 브랜든 그린과 만남을 가지게 되고요. 한국 블루홀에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하게 됩니다. 저는 여기서 대단하게 보는 점은 일찍이 배틀로얄 성공을 예견한 블루홀의 선견지명과 외국인 개발자를 모셔와서 배그를 개발한 추진력이라고 봅니다. 한국을 제외한 세계 게임 시장은 이미 글로벌한 인재 채용을 바탕으로 게임 개발을 하는 환경이 갖추어졌는데요. 한국도 이런 사례가 생긴다는 것도 매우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배그는 이천십육 년부터 브랜든 그린을 선두로 게임 개발에 착수하게 되었고요. 이천십칠 년 얼리 액세스로 시작을 하여 이천이십 년 현재까지 전세계 멀티 플랫폼으로 출시가 되었으며 칠천만 장을 팔며 한국 게임 역사뿐만 아니라 전세계적 최고의 콘솔 게임 히트작으로 기록되게 됩니다. 현재 브랜든 그린은 또 다른 암스테르담의 펍지 스튜디오로 이동하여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하며 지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장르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세계적으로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 롤과 오버워치의 자리마저 밀어낼 정도로 인기나 영향력은 파급적이었습니다. 후발주자 포트나이트도 대박을 치면서 배틀로얄은 전세계적으로 신드롬을 일으키게 됩니다. 한 선례로 제 조카의 친구 아버지가 배그 개발자 중 한 명이었는데요. 게임이 대박난 이후에 몇십억의 보너스를 받았다는 소문을 전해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은 몇십억을 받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일대로 치고 이민 갔습니다. 제이의 인생을 살러 갔습니다. 이런 달콤한 꿈은 마치 모바일 게임 시장이 처음 도래했을 때처럼 달콤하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최근 한국의 게임 개발사들은 콘솔 게임 제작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제작 준비를 하게 된 상황입니다. 잠시 배그에 대해서 더 알고 넘어갑시다. 배그는 펍지라는 브랜드로 확장을 시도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새로운 펍지라는 회사를 설립하여 스토리 위주의 게임을 제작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 회사의 씨이오는 이전 이에이에서 데드스페이스를 개발하다 나와서 슬래지해머를 공동 창립하여 새로운 콜 오브 듀티 시리즈인 어드밴스 워페어를 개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퇴사 후 새로운 스튜디오를 차려 인재를 모집 중입니다. 이는 배그라는 게임을 더욱 확장하려는 시도인데요. 아마 스토리 중심인 배그를 만들거나 배그의 세계관을 확장시켜줄 타이틀을 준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배그를 같이 제작하는 스튜디오가 미국 시카고에도 하나가 존재합니다. 이 스튜디오의 이름은 펍지로 설립이 되었으며 한국의 배그 개발을 지원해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야와 맥스를 공용으로 쓰는 거 보니 한국의 개발 환경을 맞춰주기 위해서 둘 다 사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크래프톤 한 프로젝트는 마야를 기반으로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 프로젝트는 마야를 기반으로 한 콘솔 프로젝트로 예상이 됩니다. 마야와 맥스의 점유율을 이야기하는데 왜 이런 얘기까지 하냐고요? 바로 이 콘솔 게임 제작과 마야와 연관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글로벌한 인재 채용과 제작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마야는 좋은 선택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콘솔 게임 제작을 하려면 이제 더 고급스러운 카메라 무빙과 캐릭터의 모션 캡처와 rigging, blend shape으로 더 정교한 감정 묘사가 필요한 시네마틱이 필요해지는 겁니다. 마치 외국의 triple A 게임들처럼 제작을 하고 싶어 한다고 예상이 됩니다. 여태 제작했던 온라인과 모바일 게임 위주의 제작 방식에서 탈피하려는 시도로 보입니다. 근데 아이러니한 것은 콘솔 게임 시장은 새로 생긴 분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게임 역사상 오래된 시장이지만 여태까지 한국 게임 시장은 외면하며 독자적인 길을 걸어왔습니다. 문제점은 이 길을 걸으면서 기술 발전과 양질의 게임 출시보다는 고만고만한 양산형 모바일 게임이 주를 이루고 그 사이 중국과 같은 다른 나라의 게임 제작 환경이나 기술력이 한국을 넘어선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의 게임 시장이 이런 환경을 탈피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오래전부터 해왔는데요. 그런데 이런 분위기를 반전시킨 것은 바로 배그라는 게임의 데이트입니다. 이와 같이 한국 게임 시장에서도 배그의 성공 신화를 바탕으로 콘솔 게임 제작을 준비하는 회사들이 꽤 생겼는데요. 이 회사들은 마야를 기반으로 콘솔 게임 제작을 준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엔씨도 마야를 기반으로 하는 프로젝트가 생겼습니다. 이유가 여러가지 있겠고 내부인들만 자세히 아는 이야기겠지만 제가 예측해보자면 엔씨도 콘솔 게임 제작을 준비하고 있기에 마야로 전환을 한 것 같고요. 해외파 개발자분들의 영향이 있었겠다라는 예측이 가능합니다. 이 해외파 분들은 마야를 기반으로 콘솔 제작을 하셨기에 마야를 선택해서 새로운 콘솔 제작을 준비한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야로 전환한다는 뜻은 기존의 모바일이나 게임과는 다른 프로젝트를 준비하는 뜻이 되겠고요. 그것은 한국 게임 시장에서 전에는 시도하지 않았던 콘솔 게임이라고 유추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과연 엔씨는 어떠한 장르와 플랫폼의 게임을 준비하는지는 며느리도 모르겠지만 오픈 월드나 스토리 모드의 위주의 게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니면 배틀로얄의 붐을 이어갈 수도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대기업인 엔씨가 이런 시도를 하는 것은 매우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결과론을 떠나서 다른 분야에 투자하고 도전한다는 것은 한국 게임 시장을 확장하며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고 기술력을 확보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마야의 점유율이 금미래에 오를 수 있다고 언급을 하고 시작을 했고, 그러기 위해서는 조건이 몇 가지 필요하다고 했는데요. 그 조건들은 무엇일까요? 바로 한국 게임 시장에서 마야를 사용하여 제작된 게임이 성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공한다면 업계에 새로운 파동을 일으키며 새로운 시장을 확보하게 되는 것이고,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 마야를 더 널리 사용하게 되고 다른 회사들도 콘솔게임 제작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지금처럼 맥스만을 사용해서 제작하던 환경이 바뀔 수도 있다라고 근미래를 예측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제 영상은 뇌피셜을 바탕으로 제작한 영상이기에 미래를 준비하는 분들이 제 말을 듣고 맥스보다 마야를 배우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저 앞으로 한국 게임 업계가 이런 식으로 흘러갈 수도 있겠다라는 것을 재미삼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차원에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한국 게임 업계의 발전을 위해서 저희 뇌피셜을 썰로 풀어보았습니다. 한국 게임이 한류의 콘텐츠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여 세계적으로 뻗어나가는 분야가 되었으면 하는 개인적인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한국에서도 거의 사용하지 않던 마야를 사용해서 게임을 제작하는 회사들이 생겼고요. 이전 없던 파이프라인을 준비한다라는 뜻은 기존의 장르와 게임을 탈피하는 것으로 보이며 이는 콘솔 게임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게임들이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둔다면 앞으로 한국에서도 게임 제작 시 마야를 사용하는 파이프라인이 더 생기며 맥스와의 사용 비율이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시도는 레드오션이던 모바일 게임 시장을 탈피하고 게임의 질과 기술력을 높일 수 있는 좋은 시도라 생각이 되고요. 한국의 게임이 세계 시장에서 한류붐과 함께 세계적으로 뻗어나가는 계기가 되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희망을 담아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게임 시장과 기술력과 인재는 이미 세계를 정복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배그의 성공과 같이 방향만 잘 잡아서 밀고 간다면 크게 성장하여 잃어버린 십 년을 만회하리라 생각합니다. 한국 게임 산업을 응원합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마음에 들지 않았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에 제가 만족시켜 드릴 테니까요. 꼭!